운영의 신뢰도를 높이고 공금을 공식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최근 많은 단체들이 단체 명의의 통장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단체 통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해당 단체가 공식적인 금융거래 주체로 인정받아야 하는데, 이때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고유번호증입니다. 고유번호증은 동호회, 소모임 등 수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비영리 단체에게 세무서에서 발급하는 고유한 식별번호입니다. 쉽게 말해 비영리 단체의 사업자 등록증과 같은 역할을 하며 이 10자리의 번호를 통해 단체 명의의 계좌 개설과 세금 계산서 수령, 그리고 후원금 관리 등이 가능해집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고유번호증은 비영리 활동을 위한 것으로 만약 수익 활동을 시작하게 된다면 별도로 수익사업 개시 신고를 하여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고유번호증은 관할 세무서에 비영리 단체로 등록함으로써 받게 됩니다. 오프라인 신청의 경우 대행이 가능하여 보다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청부터 발급까지는 통상 1, 2주 정도가 소요되며 필요한 주요 구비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사무소 사용 권리 문서의 경우 실제 사무실이 아니더라도 주소만 있어도 되지만 해당 주소의 소유자가 단체의 사용을 허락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즉, 임대차 계약서, 전대차 계약서, 사용승낙서, 어떤 형태든 상관없으나 주소 사용의 정당성이 명확해야 합니다. 고유번호증이 발급되면 이를 가지고 시중은행에 방문하여 단체 명의의 계좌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은행 담당자에 따라 미세하게 서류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방문 전 반드시 해당 은행에 연락하여 필요한 서류를 구체적으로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